캄보디아 무대로 그 사기 사건이 있었는데 거기 뭐 한국 사람뿐만 아니라 일본 사람도 많이 감염하고 있다고 합니다. 그 이런 문제를 그 해결하기 위해서 그 어떤 그 방안을 생각하고 계시는지, 그리고 한일 간의 한일 그 당국 간의 협력 같은 거 생각하고 계시는지 그 여쭤보고 싶습니다.
캄보디아의 아마 스캠 사기 피해에 대한 공동 대응 말씀하시는데 아주 좋은 의견이십니다. 저는 일본은 별로 피해를 안 입고 있는 거 아닌가 생각했어요. 만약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전 국가 역량을 동원해서 어, 이런 걸 보여주려고 하죠. 대한민국 국민에게 가해하면 그 이상을 잃는다. 네, 분명하게 보여주려고 합니다. 지금 국정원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아마 상상하기 어려운 규모로 대응하고 있습니다. 검찰, 뭐 경찰, 금융기관 할 것 없이 대규모 대응 조직을 만들었는데 그중에 한 과제가 국제협력입니다. 근데 같은 피해 국가들이 협심해 준다면 더 도움이 되겠죠. 그래서 마약, 도박, 스캠, 사기 이 세 가지 국제범죄는 국가 간 협력을 최대화해서 국제협력이 꼭 필요한 분야라고 생각합니다. 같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